네, 예뻐지는 수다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이혜린.
위한솔입니다.
와!
<laughs>
오늘 예뻐지는 수다의 토크 주제는요, 홈 케어입니다.
네. 아,
오늘 홈 케어에 정말 우리뿐만 아니라 특별하게 전문가 한 분을 모셔왔어요.
그럼요. 네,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큰 박수로 좀 반갑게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레아 인터내셔널의 홍태희 대표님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홍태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태희 아니고 홍태희신 거죠?
아.
아, 근데 심지어 태희도 아니고 태이예요.
<laughs>
아쉽죠? 네.
우리 홍 대표님.
<laughs> 네네.
홍 대표님, 오늘은 어떤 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일단 여러분 요즘 그 어떤 스킨케어의 트렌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보습? 그건 기본인가?
그렇죠. 네, 어떤 관리를 받든지 가장 요즘 좀 트렌드가 되는 게 있어요.
음.
바로 셀프 케어입니다.
아, 그럼요,
셀프 케어.
네. 네.
그럼요.
그건
왜냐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겠지만 이유들이 있겠죠. 네, 뭐 경기 때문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여러분이 샵이나 아니면 병원이나 이렇게 다니던 것도 좀 못 다니시는 그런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여러 가지. 아, 그런가요? 네. <laughs> 근데 이게 뭐 피부과나 샵을 우리가 매일 가진 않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럼요.
아침 저녁 가지 않잖아요.
못 가.
일주일에 한 번 잘 가야?
맞아요.
<laughs> 네.
네, 저는 심지어 막 3주에 한 번 가고 막 한 달에 한 번 가서 원장님이 얼굴 잊어버리겠다고.
저는 이 말에 정말 공감하는 게 요즘은요, 투자를 못하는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누구나 요즘 투자는 할 수는 있으나 매일매일 가는 것도 힘들고요.
그럼요.
맞아요.
시간이 정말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럼요.
그리고 요즘 우리나라 문제가요, 퇴근하면요 바로 집으로 가야지 어디 못
맞아.
<laughs>
<laughs>
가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피부는 어때요? 어디에 의존을 하고 있나요? 항상 좋은 크림, 좋은 앰플, 여러 가지 좀 신경을 쓰지, 팩, 요즘 1인 1팩도 유행하잖아요.
음.
그렇죠.
좋아요. 그거 다 좋아요. 그거 입고 가셔야죠. 포기하시면 안 돼요. 다만 제가 여기서부터 이걸 쓴 분과 안 쓴 분의 차이점을 좀 얘기해 드릴게요. 자, 지금 오늘 UP5를 만나보시는 분들은, 홈 케어를 하시는 분들은 같은 크림이라도 달라지는 효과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돈도 돈대로 아껴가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인기 좋네요.
네.
이나연맘님,
<laughs>
그러니까요.
이나연맘님, 선맘님께서 무궁화를 막 주셨네요.
네. 어서 오세요. 네네. 와, 무궁화, 오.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예.
오늘은 또 특별히 대표님까지 나오신 만큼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무궁화에서 기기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어떤 제품들 준비가 되어 있는지 하나하나 우리 혜린 씨랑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네, 제가 정말 오늘 너무 기다렸어요, 이날을.
네.
네, 제가 방송 날짜 잡혔을 때부터 아, 이 제품 빨리 어떻게 더 잘 소개해드리지?
<laughs> 네. 음.
뭐 이런 걱정을 하면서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제가 세 가지를 들고 나왔어요.
네.
세 가지, 홈 케어 할 수 있는 기기 세 가지를 지금
세 가지.
네, 맞습니다.
준비를 하셨군요. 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앞에 있는 거, 네.
네.
제일 먼저.
네, 가장 오른쪽에서 보실 수 있는 제품.
예, 이 제품은 UP5, 바나브라는 브랜드의 UP5라는 제품입니다.
네.
네, 갈바닉 이온기예요.
네.
네, 여러분 갈바닉 이온기는 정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그럼요.
근데 갈바닉, 뭐 그 흔한 갈바닉인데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갈바닉은 조금 다릅니다. 이 갈바닉은요, 모터가 아니고요. 진동자.
아.
특허받은 진동자로 되어 있어요. 이게 제가 잠깐 보여드릴까요?
아.
네.
여러분, 아이고, 예.
네.
요게, 네.
편하게 하세요. 네.
또 카메라를 제가 못 따라가네요. <laughs> 네, 예, 초보라서.
<laughs> 카메라가 따라갈 거예요.
자, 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요게 진동자예요.
천천히 하세요. 네. 아.
얘는 특허를 받았고요. 국내 특허뿐만이 아니라 해외 특허도 많이 받은 제품입니다.
네. 네.
근데 이 제품 자체가 국내 업체에서 만든 제품인데요.
네.
이 진동자 하나로 정말 전 세계의 제품을 다 내보내고 있는 업체예요.
아, 그러니까 모터로도 하면은 사실은 이게 마모가 될 수가 있고 진동이 달라질 수가 있어서 사실은 한계가 있을 텐데 진동자는 다르겠네요.
그것도 있고요. 네. 네, 일단은 일반 모터로 하게 되면 모터는 이렇게 흔들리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좌우 진동을 정말 굉장히 많은 진동을 보여주는 거고요.
네.
이 진동자로 하시게 되면요, 수직으로. 그래서 얘는 3D 진동이라고 저희가 말해요.
아.
아, 고객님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우리가 모터로 하게 되면 그냥 기계를 올려서 무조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진동자는 정말 똑똑하게 내 피부에 투입이 될 수 있게 기계가 나온다는 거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gasps> 와.
네. 너무 똑똑하죠? 네, 네, 3D로.
3D로.
그러니까 생각하시면 돼요. 옆으로 이렇게 피부를 막 흔들어주면 그냥, 흔들다 보면 언젠간 들어갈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냥 이렇게 해서 위아래로 이렇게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러니 안 들어가고 배기겠습니까?
네, 갈바닉 자체가 실은 이게 이온화해서, 그러니까 우리 피부에 이 갈바닉 이온 자체가요, 약간 극과 극이 이렇게 밀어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원리를 이용을 한 제품이에요.
네.
그래서 화장품이나 이런 앰플의 흡수를 도와주는데 거기에 3D 진동까지. 네.
아.